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날개 그늘 아래 모인 모든 백성들 주님의 풍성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표제어에 되어 있지요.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은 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어를 가지고 이렇게 주제처럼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국 사방 각지에서 또 전 세계에서 어, 어떤 유대인의 절기 또는 어떤 공적 모임, 어, 아니면 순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주님의 백성들이 특히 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고향을 떠나고 자기의 처소를 떠나서 이제 성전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성전산을 향해서 나아갈 때 불렀던 노래들, 찬양했던, 읊조렸던, 묵상했던 그런 말씀들을 이제 함께 모아놓은 시편의 모음집, 이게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어, 이곳에서는 어떤 인생의 그런 자기 삶의 고난과 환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 그리고 자신이 도시 문명 속에서 아니면 삶의 처소에서 겪으면서 왜 그 생활 속에, 생애 속에 얽매여서 살아가다 보면 원치는 않지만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얽히고 설키고 밀림 같고 정글 같은 게 이 세상 아닙니까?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원하지는 않지만 본인도 모르게 스며들고 함께 하게 되고 엮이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본인이 맡고 있는 역할과 또 해야 될 의무와 그런 것들, 주어진 잡, 이런 것들이 이제 행해지면서 거기에 녹아들면서 어, 하나님에게로부터 어느 때는 멀어지고 또 인간관계로부터 다가오는 자극들, 어려움들로 말미암아 이게 영성들이 식어지고 깎여지고 어, 또 하루 종일 일하다 보면 육체라는 게 소진되고 힘이 빠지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로부터 오는 어떤 집중력, 주님을 향한 집중력이 좀 약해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연일 계속되다 보면 그 당시에는 이제 성전이 가까이 있지 않았지 않습니까?
중앙성소 뭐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로 생각하면 전국에서 이 서울로, 서울에 성전이 하나 있고 이 서울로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어, 비슷한 생각일 것 같아요. 비슷한 그때 장소적 개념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 한 번 오는 게 쉽지 않은데 그, 그때 이제 삶에 얽혀진 관계 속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성전에 올라가야 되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되니까 거기로부터 떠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내가 머물렀던 삶의 자리, 어, 함께했던 그 인생에 얽혀진 그 그러한 곳에 대해서 보고, 객관적으로 보고 멀리서 보고 관조할 수 있죠. 관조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성전산, 주님이 계신, 물론 늘 어디나 계시지만 근데 이때 당시에 주님이 살고 계시다고 생각했던 그 성전산을 향해 가게 되면서 어, 그 속세에 대한 것들을 떠나, 왜 우리가 이제 기도원이나 어떤 수양관이나 이런 데 가면 속세를 떠나게 되고, 어, 그러면서 이제 내가 묵, 묵어놨던 문제들, 인생의 문제, 삶의 문제, 고민의 문제, 기도의 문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주님 존전에 나아가는 그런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마치 그러한 은혜를 사모하면서 성전을 향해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예루살렘 성이 참 놀랍게도 굉장히 높은 곳에 있어요. 어, 약 칠백이십 미터, 해발 칠백이십 미터 지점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관악산보다 높은 데 있고요. 거의 북한산급이 되는 거예요. 북한산 꼭대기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성전이. <laughs> 굉장히 고난이도에 여기서 북한산 간다고 생각하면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 낮은 곳에서 대부분 이제 낮은 곳에 뭐 해안가에 아니면 저 계곡가에 뭐 어, 요단강이나 이런 주변에 아니면 이렇게 낮은 지역에 있다가 쭉 이게 중앙 쪽으로 오면서 융기가 돼가지고 이 목자의 어, 목자의 길, 그리고 그 목자의 길 속에 있는 예루살렘에 이렇게 치솟아 있거든요. 치솟아 있어요. 물론 이제 브엘세바나 이쪽이 더 높죠. 헤브론이나 이쪽이 더 높은데, 근데 거의 비슷한 라인 속에 이제 예루살렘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산을 향해 올라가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제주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어, 한라산을 가려면 전부 올라가잖아요. 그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에, 성전을 향해서 가는 마음이 마치 등산하고 고행하고 순례하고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속세를 떠나 주님의 전으로, 이 세상 도시 문명을 떠나 뭐 기도원으로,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서 불렀던 노래 중에 한 편이고요.
어, 그런데 지금처럼 도시가 뭐 도로가 발달돼 있고 안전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먼 곳으로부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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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대 광야 이런 것들, 적어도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은 유대 광야를 통과해요. 거기에서 예수님이 시험당한 곳이죠. 뭐 전부 돌이에요. 길도 뭐 제대로 없어요. 옛날에 뭐 비 한 번 오면 다 휩쓸려 나가고 그러던 곳 아니겠어요? 이제 많이 다녀서 많이 다녀서 이제 어떤 발자국 같은 것들이 쌓여서 좀 난 길 그 정도겠죠. 근데 광야라는 곳에 곳은요, 비가 한 번 오면 어떤 뭐 하천이 생기고 막 사라지고 없어지고 막 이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 수많은 돌들과 버려진 어, 그 땅, 이게 이제 유대 광야인데 이곳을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예루살렘이 마치 산으로 둘러싸인 것처럼 보여요. 예, 유대 광야에서 보면 마치 예루살렘이 산으로 싹 둘러싸진, 그냥 물론 이제 다 산이죠. 예, 다 산인데 감람산이 예루살 그 성전산보다 한 팔십 미터 높거든요. 그러니까 감람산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망이 되거든요. 성전도 보이고 뭐 황금돔도 이렇게 멀찌감치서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조망을 할 수 있는데, 뭐 성전산, 시온산, 감람산 이런 것들이 쭉 즐비하게 있는데 이 산들이 봉우리 봉우리가 된 게 전체적으로 멀리서 유대 광야에서 보면 완전히 산, 이렇게 산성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대 광야의 거친 곳을 지내면서 인생을 지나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들이 드는 거죠. 인생은 고해의 바다요, 거친 광야요, 사막 같은 순례의 길이다. 그래서 그 유대 광야, 그 인생 같은 유대 광야를 쫙 지나면서 멀찌감치 보이는 예루살렘의 그 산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는 거죠. 고백하는 거죠. 이 어려운 인생살이로부터 나를 도와줄 분이 누구인가? 그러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내가 눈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이게 이 눈을 드는 게 뭐냐면 이 유대 광야를 지나면서 지친 발걸음, 순례자의 그 모습을 생각해 봐요. 계속 걸어온 거죠. 계속 걸어와서. 그러니까 지치고 지치고 힘든 삶의 과정과 순례 과정, 이게 인생길이죠. 그, 그 돌짝밭을 지나면서 예수님이 여기서 사십 일을 금식하면서 어, 고난을 당하시고 사단 마귀에게 유혹을 당하시고 시련을 당하시고 그러면서 이 떡을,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면서 고통당했던 그 유대 광야 돌밖에 없죠 진짜. 야, 그걸 지나가면서 눈을 드는데 멀리서 예루살렘 성이 산이 보여요. 산이 산이에요. 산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탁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의 현실, 인생의 바닥에서 눈을 드는 거예요. 이거는 비유예요, 비유. 그러니까 순례자가 성전을 향해 가면서 보았던 이 유대 광야에서 바라보는 예루살렘 산은 비유예요. 실제인데 이건 이 그림자, 그림자 같이 보여주는 거죠. 인생의 사막길, 인생의 광야길, 인생의 고해의 바다에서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장면의 그림자죠. 그렇죠? 똑같죠. 그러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아, 그러니까 의지적 표현이잖아요. 일 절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뭐를 들리라? 눈을 들리라. 이건 뭐예요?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인생살이, 힘 빠지고 괴로워서 고개가 떨궈지는 이 삶의 자리에서 의지적으로 눈을 드는 거죠. 어디를 향해? 여기서는 이 시인은 예루살렘 산을 향해, 저 성전이 있는 그 성전 산을 향해 눈을 드는 거죠. 지금은 이 고통 많은 세상에서 코로나 재앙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앞으로 쓰나미 같은 어려움 이런 거 생각하면 근심, 염려, 걱정, 내 마음도 나도 모르게 고개가 숙여지고 한숨이 나오고 어, 답답하고 하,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을 보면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고 어디 피할 길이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마음이 즐겁지가 않고 근심, 걱정, 염려로 쫙 이 미세먼지, 이 영적인 미세먼지가 우리 속에 딱 들어와서 주님과 나의 관계를 자꾸 어지럽히고 마음을 심란하게 하고 어, 참 이게 분사, 부산스럽게 하고 마음이 괴롭게 하고, 그러면서 즐거움을 앗아가고 기쁨을 빼앗아가고 내 영이 침체되고 낭망되고 실망되고 좌절되고 포기되고 이렇게 끌어가는 거예요. 우울과 좌절과 어려움으로 어둠의 세계로. 믿음의 사람들도 자꾸 그런 외적 미세먼지, 영적인 미세먼지들이 쌓이고 먼지들이 쌓이면서 자꾸 나로 하나님으로부터 안개 낀 것처럼 멀어지게 하고 감각을 흐리게 하고 희미해지게 하면서 인생의 수많은 자극들과 어려움과 광야 같은 것 속에 한숨 나오고 어, 괴로워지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럴 때 뭐 하는 거예요? 눈을 드는 거죠.
예. 어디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면서 눈을 드는 거죠. 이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거에 똑같은 장면이에요, 이게. 예, 유대 광야를 지나면서 성전의 산을 향해 눈을 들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저 천지를 지으신, 이 산지를 지으신 이 소리예요. 예, 저 산에 계신 이 소리예요. 이것은 이 지금 시인은 여호와께서로부터 쫙 시온산으로부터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 우리 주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그 의지적 표현이죠. 이것은 다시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이 험난한 이 정글 같은 세상 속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성취한 자는 지키기 위해 지금 눌린 자들은 어, 이 괴로움 속에서 어, 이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죠. 누구나 다 어려움. 그때 눈을 들어 주를 향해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 바로 그 표현이에요. 그 표현이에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너를 어떻게 하지 않으신다고요? 삼 절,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 여러분, 이게 돌밭 사이를 가면요, 돌을 밟다 보면 돌이 미끄러지고, 산행을 해보시면 다 알지만 돌이 미끄러지면서 다리도 삐게 되고 어떨 땐 무릎도 다치고요, 허리도 다치고요. 이게 미, 어려워요. 넘어지기도 하고 깨 다치기도 하고 막 그래요. 어느 때는 막 그냥 머리도 다치고 그래요, 넘어져서. 그리고 특히 이제 뭐 내리막길 이런 데서는 많이 다치죠. 어, 무릎에 쏠리는 하중이 한 다섯 여섯 배가 넘게 쏠리니까 내려갈 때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위험해요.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굉장히 힘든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헛딛게 되고, 그리고 어느 때는 이게 안전한 것 같아서 디뎠는데 이게 푹 꺼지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예. 어디는 이제 수풀인 줄 알고 돌짝 그 수풀 속에 있는 거 밟았다가 예, 이렇게 확 꺼져서 다치기도 하고 이렇죠. 그런 수많은 그 실족할 수 있는 어려운 상황들이 길을 가다 보면 있어요. 인생의 길을 가다 보면 수많은 관계와 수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 원치는 않지만 인간이 완전한 인간이 없는지라 실족할 수 있지요. 실수할 수 있지요. 아무리 완벽하고 아무리 완전주의를 지향하는 인간도 그래서 실수하죠. 그걸 지향하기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쓰러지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아주는 분이 누구예요? <laughs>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저도 이렇게 돌아보면요, 아, 진짜 식은땀 나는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야, 그때 그 사고로 죽을 뻔했는데. 저는 오토바이를 많이 탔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죽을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뭐 제가 소나타 정면 충돌한 거는 그런 그 대표적인 거고, 하, 그때 야, 주님이 그때 보호해 주셨구나. 그거를 한참 지나서 알게 돼요. 그때는 객기가 있고 막 젊은 피가 끓고 그래가지고 아, 그냥 내 능력이, 내 실력이 좋아서 살아난 줄 알고 장, 어? 이렇게 막 그러는데, 어느 순간 지나고 세월 지나고 철이 들고 그때를 이렇게 보노라면 하나님이 감싸주셨구나, 이걸 느끼게 돼요. 그뿐입니까? 어? 그뿐이에요. 하도 이제 장난이나 이런 걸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라 막 그냥 그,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그때는 야, 내가 잘나서, 야, 내가 이게 날아다니면서 막 그냥 뭐 낭떠러지도 막 뛰어다니고 막 그러면서 그게 내 실력이고 내 능력인 줄 알았더니 어느 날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알렉산더나 이런 사람들은 그 유능한 사람이고 탁월한 사람인데 삼십 세 뭐 이때 그냥 죽잖아요. 예? 세계를 호령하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 속에서 그냥 살아있는 거 감사. 할렐루야. 가장 탁월한 은혜 중에 하나가 뭐냐? 나를 지금 오늘 존재케 하신 것. 나를 살려주시고 생각이 돌아오게 하시고 주님을 생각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삶을 살아갈 오장육부 사지백체 관절골수를 주시고, 어디는 아프고 어디는 힘들고 어느 때는 재정이 없고 어느 때는 관계가 어렵고, 그렇지만 목숨이 붙어 있어서 누구를 찾을 수 있는 것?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것. 이게 다 누구 덕분이다? 내가 잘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실족하지 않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아멘이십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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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누리는 축복이에요, 이건. 우리끼리만 아, 주님의 은혜다. 그냥 영혼이 살아나잖아요. 세포들이 막 살아나잖아요. 너무 좋아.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백하면 이 고백을 세포들이 듣고 디엔에이들이 듣고 오장 사지백체가 다 들으면서 막 떨지 않아요? 막 감동이 오고 막 이게 어떤 것보다 좋은 좋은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인생의 자리에서 아, 넘어지고 실수하는 적도 많죠. 내가 그 주님의 길을 따. 그러나 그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살려주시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예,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 시인은 이것을 알면서 여기까지 순례길을 오면서 성전산이 보이니까 여기까지 오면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삼 절부터 보세요. 지키시는 분이 주님이시다. 이 고백을 계속하는데 몇 개나 나오나 보세요. 삼 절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너를 지키시는 이, 이게 누구겠어요? 주님이시죠. 주님이시죠. 사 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누구시겠어요? 우리 하나님이시죠. 오 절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라. 누구예요? 여호와라고 나오죠. 예. 우리 칠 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누구를 지켜요? 너를 지킨다고요. 너를. 여호와께서 우리 성도님을 지키십니다. 할렐루야. 강한 손과 편팔로 붙들어 주셔요. 이건 믿는 자만이 누리는 행복입니다. 이걸 믿지 않고 느끼지 않으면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나는 이 세상에 고아처럼 버려진 혈혈단신이구나, 아니면 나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교만하든지 그냥 열등감에 폭 빠져서 가든지 이거예요. 그런데 주님을 누리, 누리고 어, 아는 믿는 백성들은 아, 주님이 나를 지키시는구나, 이 은혜 속에 감격하면서, 여러분 이 감격이요 세포들을 활성화시켜요. 예, 이 디엔에이를 확 촉진시켜요. 그냥 막 오장육부 사지백체 속에 막 백혈구를 늘리고 그냥 아, 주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야. 이것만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것만 해도 뭐 어떤 기능 그 식품 뭐 한약재 좋은 거 먹는 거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영양제고, 진짜 그래서 신약과 구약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신약이야. 아주 신약. 그래서 칠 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뭐 하시는도다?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야, 우리 하나님이 눈을 들어서 산을 보면서 주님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데, 자, 이게 지키시고 지, 인도하시는 게 언제 어떻게 지키시느냐? 사 절 보니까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언제 지켜주시는 거예요? 밤에.
밤에. 밤에 지켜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오 절 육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러분, 그늘이 생기려면 언제예요? 밤이에요, 낮이에요? 낮이죠. 낮. 육 절. 그래서 나오죠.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밤낮으로 지켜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오른편에서 해를 막아주시고 그늘을 비춰주시고 밤에 추, 여러분 이스라엘은 밤에 춥습니다. 예, 우린 여름에 덥잖아요. 이스라엘은 밤에 추워요. 여름에도 밤에 밤에 추위 속에서도 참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광야에 헤매던 이스라엘을 지키신 것 같이, 바로 이 시편의 기자를 보호하신 것 같이 오늘날 우리 이 시대에도 주님께서 우리 우편에서 우리 좌편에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할렐루야. 언제 어디서요? 칠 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환난 속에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간증하리라. 영화롭게 하리라. 드러내리라. 고백하리라. 이런 간증과 고백과 은혜가 날마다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아, 모든 환난에서 언제까지? 팔 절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이 은혜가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는, 모든 환난을 밤낮으로 보호해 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이런 신앙과 이 믿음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흘러가고 새가족들의 가슴 속에 새겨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새로운 위정자들이 뽑혔죠. 아, 정부와 함께 힘을 다해서 이 국난을 극복하고 세계적인 재앙을 극복하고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고 더 발전했던 것처럼, 우리 그때 국가 부도 맞았습니다. 근데 더 발전했죠. 우리가 그때 얼마나 회개하고 하나님께 고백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코로나 재앙도 세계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한국교회가 깨우치는 그런 복된 시간 되어서 오히려 이것이 성장의 발판이 되고 새로운 시대의 발판이 되도록 위정자들과 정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무서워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부국 강병을 이루는 귀한 위정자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특별히 한국 교회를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때 우리 교회가 마중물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고 비전을 성취하는 우리 서울제일교회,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서 여러분 각자의 중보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할렐루야.